각자의 자리에서 사명을 다하는 온누리 선교재단 각 기관들이 2020년을 시작하며 한자리에 모였습니다. 보도에 박건희 기자입니다.
온누리 선교재단 시무예배가 최근 서빙고 온누리교회 본당에서 열렸습니다. 온누리교회 교역자 간사들을 비롯해 CGNTV, 두란노, 온누리 복지재단 등 12개 기관이 함께해 서로를 축복했습니다. 온누리 선교재단이 올해 붙들어야 할 표현은 온 맘 다해 하나님만 사랑하라. 이재훈 담임 목사는 어떻게 해야 온 맘을 다해 하나님만 사랑할 수 있을 것인가 메시지를 전했습니다.
온 맘 다해 하나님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진 축복으로 교만해지지 않는 것. 배부름 속에서 하나님을 잊지 않는 것.
이 목사는 올 한 해 맡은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동역자들과의 연합도 강조했습니다.
아무리 큰 기관 또 아무리 큰 교회도 깊은 그 안으로 들어가면 두세 사람의 하나됨부터 시작하는 겁니다. 자기가 함께 일하는 그 두세 사람, 그 관계에서 주님의 이름으로 하나됨, 그리고 한 비전과 한 목적으로 하나 될 때 주님이 우리를 사용하시리라 믿습니다.
CGN투데이 박건희입니다.